네.
어떤 계기로 작품에 출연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함께 하시면서 감독님과 또 배우분들과 함께 하시면서 어떤 느낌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. 제가 땀이 나가지고. <laughs>
네, 이렇게 많은 취재진분들이 오실 줄은 미처 예상 못하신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예, 추울 것 같아서 스타일리스트 분이 옷을 굉장히 따뜻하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.
네. <laughs> 네.
네.
혹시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뭐 휴지나 수건이 있으시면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니요. 좀 따뜻한.
네, 잠시 예.
죄송합니다.
<laughs> 예. 한지민 씨가 챙겨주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<laughs> 고맙습니다. 두 분이 짧지만 호흡을 맞추면서 느꼈던 서로에 관한 케미 그리고 좀 어떤 눈의 피로도라든지 신체적인 어려움이 없으셨는지 질문을 주셨습니다. 한지민.
일단 수영과 인수의 이제 그런 멜로? <laughs> 네, 멜로.
그렇죠. 네.
네, 멜로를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우리 취재진분들께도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첫 영화이기도 하고 또 허진호 감독님과 이렇게 함께 있으니까 굉장히 좀 떨려서 이렇게 땀도 흘리고 그랬지만, 네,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